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오프숄더 입었어요. 어떤가요? 포토샵이 없이도 여러분들 직각어깨 만들 수 있게 해드리려고 오늘 오프숄더를 입고 왔는데 어, 제가 예전에는 오프숄더를 잘 못 입었어요. 왜냐면 제가 어깨가 이렇게 안쪽으로 많이 말린 라운드 숄더에다가 승모근이 굉장히 높이 올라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셀카를 찍으려고 하면 여기 위에 승모근이 너무 볼록 올라와 있어가지고 포토샵으로 싹 깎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포토샵 없이도 영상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여드릴 수 있을 만큼 직각 어깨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니까 많은 루틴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되는 루틴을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 웨이브 베개를 준비를 해주시고 웨이브 베개를 이렇게 가로로 매트 위에 놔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보겠습니다. 그 다음 어깨 가장 윗부분에 웨이브 베개를 가로로 대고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보겠습니다. 양손은 어깨를 이렇게 크로스해서 감싸 안아준 상태에서 천천히 좌우로 왔다 갔다 한 요 정도만 움직여 볼게요. 요 정도 움직였을 때 헉, 선생님 너무 아픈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여기 도구 위에 수건을 대주시면 돼요. 다시 좌우로 왔다 갔다 천천히 움직였을 때 이제 괜찮으신 분들은 조금 더 크게 크게 움직여 볼게요. 어깨가 많이 말려 있는 분들은 이 가쪽까지 이완을 충분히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많이 아프시겠지만 나중에 이제 이 이완이 익숙해져서 조금 더 근육이 말랑말랑해졌을 때는 이렇게 옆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까지 다 꾹 눌러줄 수 있을 만큼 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크게 크게 이렇게 요까지 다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여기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밑에 부분까지 다 할 거예요. 조금 더 내려볼게요. 이 정도 내리고 똑같이 좌우로 왔다 갔다. 지금 제가 위치를 많이 내렸는데 여러분들은 혼자서 하실 때 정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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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내려서 전체적으로 약간 다져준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해주시면 돼요. 왔다 갔다 움직일 때 여기 옆쪽까지 나중에 닿을 수 있을 만큼 크게 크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이거 할 때 무엇을 주의를 해주시면 되냐면 그냥 익숙해지면 그냥 이렇게 빨리빨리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안쪽에 있는 이런 근육들이 자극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깊숙이 감싸는 상태에서 조금씩 천천히 내 몸에 무게를 실어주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더 섬세하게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고 옆쪽까지 이렇게 크게 크게 움직여줍니다.
어, 처음에는 한 열 번 하는 것도 되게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한 군데에 오 회에서 십 회 정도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되고, 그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을 때마다 그냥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면 돼요. 저는 그래서 실제로 이 안쪽에 어깨가 많이 말려 있으니까 이거를 정말 많이 했어요. 시간 날 때마다 해주세요. 자, 이제 조금 더 위치 내려볼게요. 이 정도까지 내린 상태에서 또 똑같이 감싸 안아주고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아마 이 부분이 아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 여러분 플랭크 많이 하시죠? 복부 살 빼려고 또는 코어 강화하려고 플랭크 많이 하시는데, 그럴 때마다 견갑골이 이렇게 위로 솟고 어깨가 이렇게 들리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귀랑 어깨 사이가 엄청 가까워지면서 복부에 힘도 잘 안 들어가고 팔에 힘이 안 들어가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여기가 굉장히 약화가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약화돼서 그대로 굳어져 있는 그 근육들을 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쪽까지 다 둘러가면서 풀어주시면 도움을 좀 받으실 수가 있겠죠. 좌우로 왔다 갔다 크게 크게. 처음에 너무 아프면 꼭 수건 대고 해주세요. 참으면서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몸 상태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조금 더 아래 이렇게까지 가지고 와서 똑같이 좌우로 왔다 갔다. 선생님, 근데 어깨를 왜 안쪽으로 이렇게 더 말아서 하는 거예요? 라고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양손을 이렇게 크로스해서 감싸주는 이유는 우리가 그냥 이렇게 편 상태로 하면 견갑골이 닫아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을 감싸서 뒤에 있는 견갑골을 약간 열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안쪽에 있는 근육까지 깊숙이 풀어줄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웨이브 베개에 물결이 있으니까 그 안쪽에 이 물결 올라와 있는 부분이 쏙 들어가면서도 자극을 많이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웨이브 베개를 가로로 놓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완하는 거를 꼭 해주셔야지 등 많이 말린 분들은 개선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방금 가로로 이완하는 방법, 초보자 T-move 동작을 알려드린 건데요.
이거 처음 했을 때 헉, 선생님 저 견갑골 부서질 것 같이 아픈데 괜찮은 거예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저도 사실 처음에 이거 하면서 견갑골 부서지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견갑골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굉장히 많이 굳어진 상태로 움직임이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도구를 대서 이완을 할 때 아프, 아프다고 느껴지시는 거기 때문에 견갑골 부서지지 않아요. 이거를 도구 위에다가 수건을 대고 천천히 조금씩 움직여가면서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전혀 아프지 않고 정말 시원한 느낌으로 이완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보통 어, 어깨가 라운드 숄더가 있는 분들은 이거를 이렇게 가슴을 활짝 열어주면서 뒤로 이렇게 잡는 스트레칭이나 또는 이렇게 뒤로 당겨서 등 근육을 잡아주는 운동을 많이 하는데 왜 선생님은 이렇게 안으로 감싸는 상태에서 이완부터 하는 거예요? 라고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여러분들이 운동하실 때 등 근육 잘 느껴지셨나요? 처음에 진짜 안 느껴지셨을 거예요. 라운드 숄더가 심하신 분들은 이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늘어진 상태에서 많이 움직임 없이 굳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딱한 도구를 통해서 안쪽에 있는 속근육까지 깊숙이 이완을 해주시는 것을 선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 웨이브 베개로 딱딱한 등 근육을 약간 말랑말랑하게 이완을 많이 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당기는 운동을 해보세요. 그러면 처음에 그냥 당기는 운동을 했을 때보다 훨씬 더 자극이 잘 오고 아, 내가 지금 힘이 들어가고 있구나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근육이 너무 굳어진 상태에서는 내가 힘을 주려고 해도 잘 안 줘지고 힘을 빼려고 해도 잘 안 빼지는 그런 탄성을 잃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근육이 탄성을 다시 회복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딱딱한 도구로 겉근육, 중간근육, 속근육층까지 다 풀어주시는 게 꼭 선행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쁜 직각 어깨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당장 이것부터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추가적으로 더 다른 방법 많이 알려주세요 라고 루틴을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또 영상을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시작으로 여러분들은 직각 어깨에 더 가까워지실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Don't wanna wipe out the smile I'm